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육 회차는 투표율과 구매율 칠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맨유, 토트넘, 셀타비고 등 일곱 경기나 이변이 속출하여 일 등 당첨자가 없어 이월이 되었습니다. 제칠 회차는 챔스와 유로파리그 십육 강 플레이오프 일 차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매는 이월 십오일 화요일 여덟 시부터 시작되며 마감은 이월 십칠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마감됩니다. 이번 제칠 회차 유로파 챔스 십육 강 플레이오프전은 저나 마니아님들께서도 익숙치 않는 경기들이라 이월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저 제팔 회차 공지사항이라고 써놨죠. 제팔 회차 공지사항은 어, K리그 개막전이 이번 주 토요일 이월 십구일에 개막전이 시작됩니다. K리그 요번 저, 요번 주 뭐야 팔 회차는 K리그 개막전 다섯 경기와 이피엘 아홉 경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바, 아, 발매 마감은 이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이고요. 어, 주말에 대결하는 제팔 회차 어, 축구 승무패는 철두철미하게 분석하여 발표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멤버십 안내라고 해놨는데요. 어, 요번 주말부터는 멤버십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저는 국내에 로또 토토가 도입되기 전 지금부터 어, 이십오 년 전 어, 천구백칠십칠 년, 천구백구십칠 년 북미에서 어, 처음 접한 이후 이십오 년을 짬짬이 혼신의 힘을 다하여 고군분투하면서 어, 연구하고 분석하고 연구하고 분석하고 최근에야 이제 개발 완성한 개발 시스템을 개발 완성하였습니다. 시스템하고 조합법을. 이 조합법으로 이제 접목하여 멤버십 회원들에게 대해 실전에 이제 접목하여 이제 발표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끝이 보이지 않는 불황 타개와 재기, 노후 대책의 지름길을, 지름길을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더불어 인생 역전도 시간 문제임을 실감하실 겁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제칠 회차 승무패 일 등 도전 발표를 하겠습니다. 시청자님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동영상 업그레이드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유로파리그 이제 여덟 경기부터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사 번 경기 셰리프와 브라가. 셰리프는 챔피언스리그 첫 본선 진출에도 샤크타르와 레알 마드리드를 연속으로 격파하여 초반 돌풍팀으로 부상했다가 이후 일 무 삼 패를 기록하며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선전에서 츠베르다와 디나모 자그레브까지 꺾고 올라와 실력은 이제 입증된 거라고 보면 되죠. 실력은 입증된 팀입니다. 또 셰리프는 챔피언스 리그에서 매서운 경기력으로 샤크타르를 조꼴찌로 밀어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갈수록 점점 이제 셰리프의 경기가, 경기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상대는 이제, 에, 포르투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죠. 브라가입니다. 브라가의 공격수 갈렐로가, 에, 갈렐로가 포르투로 이적하여 어, 브라가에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 에, 줄지는 불확실하지만 그래도 브라가의 승리가 유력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번 경기 도르트문트와 레인저스. 도르트문트의 엘링 홀란트가 부상에서 회복되었는지 출전 불투명하지만 전력상 도르트문트가 우세하고 현재 분데스리그에서도 도르트문트는 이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또 팀 분위기를 볼 때 십육 강 진출이 무난할 거로, 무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레인저스는 리옹에 밀려 조 이 위로 기록했습니다. 초반부터 이 연패를 기록하여 탈락 위기에 놓여있지만 이후 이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스파르타 프라하를 제치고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아, 레인저스는 유로파 이 위 팀들 중에 득점도 제일 적게 했고 실점도 적게 했습니다. 그 이제 공격력도 좀 부족하지만은 수비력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과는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제니트와, 제니트와 베티스. 제니트는 우에파 삼 위로 육 위, 육, 여섯 경기 중 단 일 승을 하여 십육 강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아, 베티스는 레비쿠젠에 이어 조, G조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레비쿠젠과 맞대결에서 일 무 일 패를 하였고 셀틱에게 패하였습니다. 아, 열두 골을 기록하며 공격력은 강했지만은 실점도 열두 골을 하여, 어, 수비 약점이 노출되기는 했으나 그러나 이제 베티스는 현재 라리가 삼 위를 유지하고 있고 경기력도 이제 아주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베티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바르셀로나와 나폴리 십육 강 플레이오프 빅매치 맞대결입니다. 바셀은 바멘, 벤피카에 밀려 조 삼 위로 이십일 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 실패, 에, 실패를 했습니다.
나폴리도 이제 스파르타 모스크바에게 충격의 이 연패를 기록하며 승점은 같음에도 조 삼 위로 밀려났죠. 근데 시즌 리그 초기에 세리아 일 위, 나폴리가 초반에는 아주 잘 나갔죠. 세리아 일 위, 일 위, 일 위를 이어갈 정도로 기세등등했지만, 어, 유로파에서는 모스크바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며 플레이오프, 어, 그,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현재 부상으로 제외된 선수도 많고 이번 겨울 이적 시장 이적생인 페란, 에, 페란 토레스의 활약도 아직 불확실합니다. 나폴리는, 어, 시리아 리그 현재 이제, 아, 세리아, 세리아 A 리그 현재 그, 저, 상위를 유지하고 있고 파비안 루이스, 칼 루이드까지 합류했습니다. 저는 나폴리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일 경기 포르투와 라치오. 포르투는 리버풀, 에이티, 에이씨 밀란이 속한 죽음의 조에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일 승 이 무 삼 패라는 초라한, 초라한 성적이었지만은 에이씨 밀란이 사 패를 하여 포르투가 승점 일 점 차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습니다. 그 반면 라치오는 갈라타사라이에 의해 이 위를 기록했죠. 포르투는 현재 포르투갈 리그에서 벤피카를 제끼, 제끼고 일 위, 일 위를 달리고 있고 현재 기세라면 유로파 우승도 무난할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그러나 라치오도 저 만만치 않습니다. 라치오도 지금 상승세이나, 어, 결국 승리는 포르투의 승리가 유력하다고 봅니다. 십이 경기 라이프치히와 소시에다. 라이프치히는 이피엘 일 위 맨시티와, 아, 프리게 프랑스 리그 일 위 피에스지에게 피에스지에 의해서 삼 위를 이제 기록하였죠. 그 은군쿠는 일곱 골로 챔피언스 리그 득점 삼 위이고, 어, 마지막 경기에서 맨시티를 격파했습니다. 소시에다는 모나코에 이어 조 이 위 플레이오프에 진출하였습니다. 현재 소시에다의 경기력은 나쁘지 않지만 최근 유럽 무대에 경험 많은 라이프치히가 경기력의 주도권을 잡으며 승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십삼 경기 아탈란타와 올림피아코스. 아탈란타는 맨유 비아레알에 이어, 어, 밀려가지고 이제 조 삼 위를 기록했죠. 맨유와 일 무 일 패, 에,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비아레알에게, 비아레알에게 이제 패하면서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그 올림피아코스는 프랑크푸르트에 이 연패하며 조 일 위를 하지 못했죠. 그러나 이제 페네르바체와 맞대결에서 연승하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하였습니다. 비록 아틀란타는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탈락했으나 현재, 어, 세리아 A 리그에서는 사 위로 순항 중입니다. 전력상 아틀란타가 우위이고, 우위이며 이제 아틀란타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세비야와 디나모 자그레브. 어, 세비야는 릴과 이제 찰스 브루크에 밀려 조 삼 위를 기록하였죠. 근데 초반 상 세 경기는 이제 무승부를 했고 이후 어, 릴과 찰스 브루케, 브루케가 이제 연속으로 패하였습니다. 세비야는 현재 레알 마드리드에 이어 라리가 이제 스페인 라리가 이 위에 질주하고 있습니다. 아, 디, 디모아 자브레브는 웨스트햄에 밀려 조 이 위를 하였죠. 첫 경기는 웨스트햄에게 패하고 이어 라피드 빈에게도 패하여 위기를 겪었으나 이후 헹크와 이제 무승부하며 그 이후에 연속 삼 연승을 했습니다. 그러나 세비야는 유로파 리그에서 매번 강한 모습을 보였고 현재 라리가 또 이제 스페인 라리가 이, 현재 이 위 달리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에 이어. 그래서 저, 저, 막강한 화력으로 디마, 디모아 자리, 디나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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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브레브를 가볍게 제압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상 분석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니아님들 대박 나십시오. 그리고 주말 이제 멤버십 안내하고 이걸 꼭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